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제 이 땅을 떠나 순교를 당한 후 저 하늘나라 천국으로 옮겨갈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유언 같은 말씀을 전합니다. 디모데는 제자이기도 하지만은 친자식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 영적 아들에게 유언을 남기는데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에서 다시 보자 그런 말이 아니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복음 전할 때 고난이 있으면 피하지 말고 그 고난 받으면서 전도자의 일을 계속하라고 합니다. 맥아더 장군이 어린 아들을 위한 기도문은 유명합니다. 그 기도문을 요약해 보면은 오 주여, 우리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약할 때 자기를 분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하시고 두려울 때 자신을 잃지 않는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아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폭풍우 속에서도 일어설 줄 알고 마음은 늘 깨끗하고 목표는 높게 잡게 하시며 딱딱한 사람이 아닌 유머를 아는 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믿는다고요, 어떤 사람들요 웃지도 않고요, 그 거룩한 거 아니에요. 농담도 한마디 안 해요. 무슨 재미로 사는지 모르겠어요. 딱딱한 사람이 아닌 유머를 아는 아들이 되게 하시며 인생을 엄숙하게 살아가면서도 삶을 즐길 줄 아는 마음을 갖게 하시며 자기 자신을 너무 드러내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고 참으로 위대한 것은 소박한 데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며 나중에는 헛된 인생을 살지 않노라 나지키 속삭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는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첫 번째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자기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남겨놓고 갈 자녀를 위해서 어떤 것을 바라고 있습니까? 도자기는 도공의 손에서 빚어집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여러분의 기도로 영적으로 빚어지도록 해놓으셨습니다. 내일부터 설 명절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야, 저런 부족한 부모 밑에서 참된 믿음의 자식들이 어떻게 나올까? 저건 필시 돌연변이야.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것 좀 이제 끄세요. 원인 없는 결과는 세상에 없습니다. 부모가 한참 부족해도요, 기도하기 살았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긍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영천에 계신 기도원 원장님, 목사님 네 분을 보면은 만나지는 못해도 늘 새벽마다 기도로 만나죠. 목사님 성격은 거칠고 모나고 화나면은 아마 현직에 있을 때 욕도 막 했을 거예요. 예수님 안 만났으면요, 대구 동성로에서 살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속마음은요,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은요, 도와주지 못해서 안다라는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은요, <clears throat> 홀로 흘리는 눈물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 모르시죠? 순수합니다, 오히려. 그리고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요, 주님께서 다 아세요. <clears throat> 사람은요, 겉을 보고 평가할 것이 아닙니다. 겉을 보면은요, 거창하고 예의 바르고요, 고상한 것처럼 보여도 속은요, 이리 때 같이 이, 그, 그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그런 가식 없는 분들을 좋아해요. 잘 믿는 척하면서요, 메뚜기 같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독약 농약, 농약을 치면은 메뚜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요즘 영적 메뚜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잘 믿는 척 하는데 꼭 메뚜기 짓을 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안 보입니까? 많습니다. 그 자녀들은요, 자기 아버지 성격을 하나도 안 닮았습니다. 차분하고 침착하고요, 구원에 확신이 있고요, 모두 성령의 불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요, 무엇 때문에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확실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돌연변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돌연변이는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부모의 사명을 한번 회복해 보세요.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사는데 다른 사람들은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삽니다. 이제는요, 남은 시간만큼이라도요, 기도의 빛을 좀 갖다가 천국에 가야 돼요. 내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 자녀 영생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듣던 성령의 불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평생 주의 이름을 부르며 봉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복음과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일평생 먹고 마시는 사는 걱정 없이 환난이 없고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그 사명 감당하려고요, 우리 아버지는 생전에요, 폐병 사기 환자가요, 밤새도록 기침을 해서 한 요강 피를 토해내면서도 새벽이면 나가서 기도하고 옵니다. 왔어도요, 내가 자는데 자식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순서대로 부르면서 내 차례가 오면은 내가요, 자면서도 울컥울컥 했습니다. 아버지가 저토록 간절히 원하는데 내가 아버지 엄마를 봐서라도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요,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요즘 저는 탈북자 간증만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습니다. 다른 것 일체 보지 않습니다. 근데 요즘 며칠 전 누가 교회를 건드린다 소문이 나서 처음 그 사람 얼굴을 한번 봤어요. 처음 봤어요. 진짜 교회를 죽이려고 작정하고 있더라고요. 노골적으로 큰 돌을 골라내고 먼저 작은 돌을 골라내버리고 법적으로도 법제화시키겠다. 그 말은 뭐냐면 교회를 큰 교회부터 작은 교회가 전부 죽이겠다 그 말입니다. 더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게요, 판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이게 상식입니다. 얼마 전에요, 아이가요 추리닝 한 벌을 사줬어요. 아이 입에 보니까 나는 평생에요 추리닝 목 요렇게 카라가 있는데 그 뒤에 모자가 달렸는데 이놈까지는 이 추리닝은 어떻게 된 거지? 카라가 없고 그냥 뒤집어 쓰는 거라. 야, 이놈이 완전 잘못 사왔구나. 왜 나한테 이런 걸 갖다가 사주나? 이게 어디에서 동남아시아에서 만들었나? 내 혼자서 다시는 내가 이런 거 사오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젊은 애들 그 추리닝을 보니까 그게 유행이라. 귀때기가 없어. 그게 패션이라. 여러분요, 사람은요 판단력이 있어야 됩니다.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합니다. 그래야 진리의 복음이 내게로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내 때는 안 그랬는데, 여러분 그거 고쳐야 합니다. 교회 건드리면 그건 죽으려고 환장한 일이죠. 다른 건 일체 안 봅니다. 기독교 신문마저 내가 다 끊어버렸으니까. 탈북자 사람 중에서 한 말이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희생 없는 복음 전파는 없다. 아이, 내가 그 말을 듣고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탈북해서 중국에서요 복음을 전해듣고요, 그 복음을 가지고 죽으려고 사지로 다시 들어가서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 감옥소도 가고요, 또요 정치범 수용소도 가고요, 노동교화소도 가고요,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 감옥살이를 할지라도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일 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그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은요 절망 중에 있는 인간에게 소망을 주시기 오지만은요, 예수님 다시 오신 재림은요 죽도록 복음을 거부하고 그의 간자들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노아의 홍수 때는요 물심판이 있었지만은요 주의 재림에는 불심판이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내 가족 중에서요 불에 타 죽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내가 살 수가 있습니까? 불에 타는데 타 죽지도 않아요. 삼 절의 때가 이르리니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이때 사람들은요 바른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귀가 가리워서요, 자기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요, 거짓을 좋아하고 진리는 거부하고 배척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가 되면 이상합니다. 그 진실은 안 믿고요, 거짓이라고 하고요, 거짓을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마지막 시대의 징조입니다. 한마디로요, 이 귀가 전부 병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는. 탈북자들 이야기 들어보면은요, 기가 막힙니다. 전방에 근무하는 사람인데요, 인천공항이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면 보인대요. 불빛이 이렇게 비행기가요 뜨고 내리고 뜨고 내리고 하는데요, 그 소대원들한테 늘 교육을 거짓말로 시킨대요. 저거는 비행기 몇 대 가지고 맨날 일부러 우리 심리적으로 우리를 거짓말로 속이려고 떴다가 내렸다가 떴다가 내렸다가 그런다고. 여러분, 기름이 있어야 그래도 떴다가 내렸다 하지. 세상에 인천공항에 보세요. 얼마나 비행기들이 많습니까? 계속 떴다가 내렸다가 떴다가 내렸다가 그게 불빛이 저녁에 보이거든요. 그러면 저거 다 거짓말이다. 그, 그 전부 다 믿는데요. 여러분요, 거짓말도 백 번 들으면은요 진실로 됩니다. 마지막 시대는요 전부 다요 이 귀가 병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들어야 합니다. 세상에요, 삐라를 갖다가 고무풍선에 먹을 것 돈도 넣고 해가지고요, 성경책도 해가지고요 보내놓으면은요, 그거 너희들 그거 손대는 순간 손이 썩어버린다. 그래놓고 간부들은 사래가 저거 다 가져가 버려. 근데 그걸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리고요, 비행기에 그 공항에요 그 택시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저거 다 거짓말이다. 저거 저거 몇 대 가지고 계속 돈다. 그걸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빌딩을 보고서요, 야, 저거 다 거짓말이다. 저 사람 안 산다. 우리를 속이려고 그냥 눈, 눈, 눈으로 심리적으로 그걸 속이려고 한다. 봐라, 저 굴뚝이 연기가 안 나자. 굴뚝이 없잖냐. 여러분, 그걸 다 믿는데요. 평생 동안 믿고 그렇게 거짓에 살아가고 있다가 탈북해서 나와보니까, 이야, 우리가 속았구나. 저 나쁜 놈들. 그래서요, 탈북자들 자기들끼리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능 순서대로 탈북한다고. 아니, 사람이요, 이 삐라가 오고 뭐 이렇게 하면은요, 그걸 분석을 해야죠. 분석을. 어떤 사람은요, 분석을 하는 거예요. 아, 요거 좀 옷이 이게 보통 옷이 아닌데, 아, 요거 신발이 요거, 야, 우리하고는 천지 차이네. 정말 잘 살구나. 이렇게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요즘 마지막 시대는 사람들이요, 분석을 못해요. 텔레비전을 봐도 그대로 흡수해보고, 신문을 봐도 흡수해보고, 다른 친구들 옆에 있는 사람들 식당에서 뭐 말하는 거 다 분석도 안 하고, 이거 뇌가 텅텅 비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진리의 말씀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잠언서 이 장 이 절에 네 귀를 기울이며 네 마음에 명철을 두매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완전히 귀가 닫혀있지 않다면 들으라는 거예요. 교회 와서요 사람의 말을 듣고 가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영성이 없습니다. 절대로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가야 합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 그 사람은 절대로 믿음의 사람, 영생의 사람, 생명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요 천국에 가고요, 믿음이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능력을 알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계속해서 일곱 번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 들으면은 예수님께서 들을지어다, 귀가 있으면 들으라, 귀가 있으면 들으라. 여러분요, 교회에 와서요 말씀이 들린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러분요, 기도 많이 하고 봉사 아무리 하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를 더디하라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거꾸로 하는 사람들이 간혹 가다가 있어요. 여호와의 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자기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성경의 예언대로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요, 좀 복을 좀 많이 받아서 저에게도 좀 복을 좀 나누어 주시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 이야기 하는데 꼭 그렇게 끼어드는 사람, 남 말이 채 끝나기 전에 계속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고, 옛날에 노래 가서 하춘화가 있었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옆에 있다가 아 하춘화가 눈을 싹 뒤집어가지고 노래 부르는 사람, 뭐 어떻고 고향이 어떻고 나이가 얼마고. 사 절에 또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탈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했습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은 잡단 세상 이야기는 그렇게 즐기는데 진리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아예 거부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은요, 그 듣기를 갖다가 속에서요 구역질이 나듯이요 그 거부하고요 하지만은요, 이, 이 세상의 잡단 이야기들은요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마지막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루 종일 십팔 공알치기 하면서 수다 떨고 즐기는데 주님 말씀 듣기는 싫어하는. 십팔 공알치기는요 북한말로 골프입니다. 내가 그거 처음 알았어요. 나는 잘못 들어가지고 십팔 붕알치기인가 이렇게 잘못 들어가지고 북한말로 십팔 공알치기. 어떤 사람은요 십팔 공알치기요 하다가요 장사 말아먹었다고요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는 것을 봤습니다. 왜냐하면 종일 그 하고 또 와가지고 또 모임 만들고 또 만나고 또 라오스는 한번 가야 돼요. 돈이 없으니까 필리핀도 안 가야 되고 태국도 한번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일이 안 돼, 일이 안 되니까 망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세월을 아끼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번밖에 없습니다. 세월을 아껴서 남은 인생을 금 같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교회에 왔으면은요, 이 설교가 짧아요. 그 목사가 못, 못났지만은요, 얼굴을 좀 쳐다봐야 돼요. 사람이요, 얼굴 쳐다봐요. 정이 들어요. 어떤 사람은요, 연구를 했는데 제일 앞자리에서요, 말씀이 전파될 때 그것을 들으니까요, 이 그 물이요, 육각수로 변해, 육각수로. 물이 육각수로 변해버린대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높은 사람 앞에 가면은요, 우리가요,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도요, 예의를 갖추려고 합니다. 예배 중에 누가 계시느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남들이 여러분을 좋다 좋다 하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믿음생활, 교회생활 내게 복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요, 마지막 시대는 이렇게 복음 전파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살든지 상관하지 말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노 사도가 유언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든지 육신의 수가 다하면 다 죽습니다. 여러분, 그 죽음 앞에서 장례, 성경이 얼마나 성경이 재밌는지 몰라요. 장례식에 많이 가봐라는 거예요. 장례식에. 그 죽음을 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생각하고 지가 다음 차례 죽는다는 걸 모르고요, 밤새도록 요구를 만들어가 그 고스톱을 치고 있어요. 그 인생을 못 깨닫습니다. 자기 아버지, 자기 엄마가 죽어도 완전 몰라요. 다음 차례는 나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될 텐데 몰라요. 개가 토한 것을 도로 주워 먹는 것처럼 몰라요. 그래서 사람은요, 거듭 태어난다. 육신적으로 한번 태어나고 영적으로 한 번 더 태어나야만이 사람이 된다. 영생의 사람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끝이 아니다. 그 어떤 사람이라도 피해갈 수 없는 자리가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죠. 내 생명을 잃어버리고요, 아우지 탄광에 갇혀서 평생요 노동하면서 죽더라도 내 가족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영생하도록 태어났는데 영생을 잃어버렸어요.
영생을 회복해야 한다. 아들 디모데야, 다른 사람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든지 믿음생활을 하든지 그 상관하지 마라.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그래서 천국에 섰을 때 주님 앞에 인정받는 아들이 되거라. 여기에 하나님 본 사람이 있습니까? 모세도 하나님을 못 봤습니다. 하나님 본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육체를 가지지 않는 영의 하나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말씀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말씀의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믿으면 그 사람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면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입니다. 우리의 삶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우리 장래의 축복입니다. 목사의 설교도 복음 전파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셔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죠? 다? 다 가정에 복음 전파하고 있죠? 당신이 그 제발 당신 혼자 믿는 그래 내가 허락하는데 전파하세요. 그 사람 나하고 평생 살 사람이 아닙니다. 그 자식 나하고 평생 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할 일을 다 하는 거예요. 세상 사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다 죽을 때가 되면은요, 데려가는 시간은요 다 다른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일찍 데려가면 좀 좋고, 예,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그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뭘 두려워합니까? 여러분요, 그런 마음을 배짱으로 가지면은요, 귀신이 두려워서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뭘 두려워합니까? 너는 이 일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쉬지 말라는 거예요. 야, 참 그래, 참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영생의 주님을 생각해야 돼요. 야, 어떤 사람은요, 참 기구한 사람들이 다 있더라고요. 탈북해서요 왔는데 간첩으로 오임받아가지고요 중국에 갔다가 또요, 또 그다음에 그 베트남에 갔다가 또 붙들려 감옥 살고, 라오스에 갔다가 감옥 살고, 또 중국으로 갔다가 감옥 살고, 한국에 왔으니까 또요 저거들이 거짓말로 해서요, 왜 그 쪽배 타고 내려왔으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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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관계하는 사람들이 다 이제 큰일 났다지. 그, 어? 명찰 떨어지게 생기니까 거짓말로 우리가 잡았다 캐라 해가지고 또 감옥 가고, 또 일본어 가, 일본에 감옥 가고, 야, 그리고 또요 우리나라에 와서 잡혀가지고 자기를 두드려 패, 옛날에 그 두드려 팼어요. 두드려 팬 사람이 이 앞니빨이 다 하는 그 이빨이 다 나가버렸어요. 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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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다 나가버렸어요. 그 사람이 옛날에 두드려 팬 사람 장로라. 나중에 알고 보니 목사가 됐어. 자기는 그래요. 평생에 내 다른 사람은 용서하는데 그 사람은 용서 못한다. 아직까지 뭐 회개가 안 했는 것 같다.
그러면서도 그 사람이 예수를 믿어. 할렐루야. 왜? 사람들이 나에게 온갖 짓을 다하고 시험을 당하여도 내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 그걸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야, 정말 참 제대로 된 분이로구나. 여러분요, 교회에 다니는 거요, 내 감정대로 에이씨 이러면 때려쳐. 여러분요, 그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족의 구원받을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얼마나 큰 죄인지 몰라요. 교회에 오래 다니는 분들은 평생 들어서 알 거예요. 그러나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우리가 늘 우리가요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말하면서 이 다 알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왜? 이걸 싸워서 이기고 이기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싸워야 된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쉬운 사람 없습니다. 칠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요 우리를 꽁꽁 묶어놓고요 벙어리를 만들고요 또 이제 장립으로 만들게 한 그 마귀와 싸워야 합니다. 내 자신과 싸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요 정말 아무것도 거의 남겨준 적이 없고 다 쓰러진 집을 하나 남겨주고 막내한테 남겨주고 그게 그 개척 자금으로 쓰인 거예요. 우리 어른들 남겨둔 거 평생에 아무것도 남긴 것도 없고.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감사한 것은요, 우리 부모님은 전투적인 전투적인 신앙을 가졌어요. 여러분, 코로나 때 저희 교회 문 닫은 거 봤습니까? 안 닫습니다. 새벽기도 특별기도 그대로 했습니다. 밥 먹었습니다. 우리 교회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시청 공무원이 오면 내가 책임지다. 내가 내남 교도소 갈 테니까, 내가 일 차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돌아가라 했습니다. 내 우리 부모한테 전투적인 신앙을 받았기 때문에요. 엄마, 그 나한테 그 교회 이야기 좀 하지 말아라. 알았다 그러고 다음날 되면 야, 내일 주일이래. 하, 좀 밥 좀 먹자. 걔도 밥 먹는데 안 건드려줬냐. 알았다 그러고 그 다음날 주일 갔다 마당에 있어가지고 내일 주일이래. 아, 완전 전투적이라. 포기를 못해, 포기를 못해. 근데 그 엄마가 자식이 듣기 싫다고 그만둬 버렸으면은 내가 영생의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폐병 환자가 마스크 하나 더 끄고 하나, 하나 더 끄고 하나 더 끄고 하나 더 끄고 네 개나 이 말이에요. 마스크가. 자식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전투적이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나이 군에 가서도요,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 여러분 모르시죠? 일어나라, 새벽 시간이다. 여러분, 군인 생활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 여군 그 기도하려고요, 그 군인 아파트에서 다시 부대로 들어갑니다. 밤중에. 어디서 자느냐? 목욕탕에 샤워실에서 잡니다. 왜? 내 아버지한테 받았으니까 전투, 전투직이라, 전투직이라. 물러서면 죽기 때문에. 여러분요, 죽을 것 같아도요, 홍해가 가로막혀도 앞으로 가니까 갈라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은요, 세상 온갖 잡단 스승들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들은지 몰라요. 근거도 들은 말이에요. 그걸 듣고요, 뉴스를 채널을 듣고요, 동영상을 듣고요, 이 전부 다 근거가 불분명해요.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건 전부 다 다 받아들이고 믿어요. 그런데 진리의 영생의 말씀을 안 받습니다. 이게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신기합니다. 아니, 똑같은 말인데 진짜를 말하면 들어야 되는데 진짜를 안 듣습니다. 왜? 영이, 어둠의 영이 마지막 시대에 사람들을 사로잡아 버리기 때문에 못 듣습니다. 귀가 있어도. 그 마음속에 천국을 향한 마음이었기 때문에 싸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예수 믿는 것은요, 끝까지 싸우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거요, 그거 쉽지 않아요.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내 자신과. 가정가정에 싸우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정을 일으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요, 이러니까 복음 전파하는 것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요, 굴절되고요, 왜곡된 그런 것을 갖다가 퍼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멀쩡하게 유명한 사람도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요, 복음을 전하기는 전하는데요, 왜곡해서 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시대에 사람 보지 말고, 아멘, 세상 바라보지 말고, 아멘, 하나님 말씀의 명령을 따라갈 때에 우리에게 생명이 유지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넓은 길로 많은 사람이 갈지라도 너희들은 좁은 생명의 길로 가라고 한 것입니다. 장미꽃의 향기는 밤중이 되면은 더 진동을 합니다. 여러분, 그거 모르시죠?
이 시대가 이런요 영적인 귀머거리, 영적인 소경의 시대지만은요 우리에게는 찬스입니다. 미지근한 우리 신앙생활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사람이 기회입니다. 이때 우리가 조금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면은요 성령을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이 시대는요 정말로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우리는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받아먹고 또 말씀을 전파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가. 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 도와달라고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십시다. 사람은요 다 죽습니다. 여러분요, 제일 은혜 받은 사람이 누군 줄 알아요? 자기 죽음의 시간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인생에 철듭니다. 그 철, 철들지 못하면은요, 아이고 여기다 아프다, 여기 아프다, 여기다 아프다, 여기 아프다, 여기다 아프다, 여기다 아프다, 뭐를 뭐야 다 알 거 없냐. 이미 장막집이 무너지고 주님 가까이 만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생각을 못합니다. 여러분요, 주님 만날 시간을 생각하면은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어요. 우리 건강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